얘 한번 해볼게요. 플로이요? 갑시다. 이런 이런. 얘가 그 미스터 걔야? 아, 주인공 많이 늙었어. 원래 아니랬는데. 미스터 와이. 아, 얘가 흑막이구만. 음. 자, 관대한 제안을 하나 할까 하는데 경솔하게 굴지 마. 신중하게 생각해. 아, 역시 주인공들 그냥 <laughs> 어, 닭돌 닭돌. 그 제가 베어너클 했을 때는 그 롤러브레이드 타는 그 꼬마애, 저 걔가 주캐였거든요. 저는 걔가 주캐, 주캐였는데 걔 안 나오네. 나중에 뭐 해금되는 거야? 캐릭터? 캐릭터 전부 다 있다고 제가 봤는데 트레일러에서. 자, 화물선. <laughs> 거절하기엔 너무 많은 돈. 야, 딱 봐도 파워형 캐릭터예요. 예, 딱 봐도. 그 원작의 그 뭐야, 그 할아버지랑 좀 비슷한 좀 그런 포, 포지션인가 얘가? 아, 얘 대시가 없어요. 대시가 없는 대신에 이거 있네. 이거 퓨전, 퓨전, 이거 이거 퓨전, 퓨전. <laughs> 오케이. 딱 봐도 마동석이야. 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 와, 자꾸 돌아다닐 수, 이동할 수 있어. 자, 얘는 그, 그 뭐나, 그 뭐니 특기. 자, 자, 특기, 특기 한번 써보자. 오, 오호. 아우, 야, 대시가 없으니까 되게 좀 답답하다, 야. 그죠, 그 할아버지. 뭐야, 뭐야, 뭐야. 퓨전?
아씨. 아, 너무 느려. <laughs> 동석이 형 너무 느려요. 동석이 형 왜 이렇게 느려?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아우, 대시가 없으니까 답답해. <laughs> 그니까 막 금강불개 막 이런 거 없나? <laughs> 와, 개많이 다네? 어, 죽었어. 벌써, 벌써 죽었어. <laughs> 점프로 이동해야 되네. 이게 빨라요. 이거 특히 좀 자주 써야겠네, 보니까. 너무 아끼면 똥돼, 이거 진짜로. 일로 와봐. 아, 이게 잡는 거구나. 아씨. 와, 개많이 달아요, 진짜. 잡는 게 개많이 다네. 잡이 없었죠, 그렇죠. 야, 일로와. 일로 와봐. 일로와. 일로 안 와? 와, 뭐, 또 죽을라 그래, 벌써. <laughs> 어딜 가, 이놈아. 음. 자, 자, 중간 보스? <laughs> 아, 맞아, 이런 애 있었어. 아, 맞아, 이런 애 있었어. 아, 보스구나.
그냥 완전 진짜 파워야, 진짜. 개파워. 봐봐, 벌써 죽을라 그래, 보스. <laughs> 와, 개파워. 어, 개세요. <laughs> 파워는 진짜. 아, 네, 네, 그거 알아요. 네, 퓨전, 퓨전. 와, 개, 어, 파워형인데? 진동 있나요? 진동 없는 것 같은데, 진동? <laughs> 진동 있는데 못 느꼈나? 와, 많이, 많이 맞았고, 한 번에, 한 번 죽었는데, 랭크가 B네? 그러니까 이게 시간에 따라서 랭크가 측정되는구나. 자, 우리 마지막, 우리, 어, 우리, 엑셀. 어? 우리 주인공. 가자.